대성베르힐 84 B타입, 얘는 방이 4개예요. 그래서 5베이예요. 들어는 보셨나요? 5베이 방부터 빠르게 먼저 보고 가겠습니다. 여기가 첫 번째 작은 방이고요. 첫 번째 작은 방 붙박이로 돼 있고요. 여기 두 번째 작은 방 A타입하고 크기는 거의 똑같습니다. 자, 이쪽에 보면 문이 두 개 있어요. 여기가 세 번째 작은 방, 방이 그래서 작은 방이 3개, 그리고 같은 배열로 돼 있어서 5베이. 안방 보실게요. 네, 안방이 왔습니다. 5베이, 안방, 거실, 작은 방, 작은 방, 작은 방 5개가 다 같은 방향을 보고 있어서 5베이죠. 아이가 셋이거나 부부 중에 방이 하나 더 필요하신 분은 방이 4개가 필요하죠. 대성에 84 타입으로 방이 4개짜리가 있습니다. 많이 있지 않으니까 있을 때 선택하셔야 되세요. 자, 지금부터 디테일하게 보실 텐데 여기 맞바람이 잘 불어요. 그래서 시원하고 좋네요. 대신에 문이 쾅쾅 닫으니 조심하셔야 돼요. 현관이고요. 84B타입 현관. 84B타입의 현관은 전체적으로 색깔이 더 밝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더 환하고 깨끗해 보여요. 바닥도 톤이 밝은 톤으로 되어 있고 지금 바닥하고 요 신발장하고 색깔이 일치가 돼서 더 깨끗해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신발장, 한쪽 벽이 다 신발장이기 때문에 수납 넉넉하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이 워크인 창고예요. 워크인 창고, 이 문이 거울로 돼 있어서 현관이 더 환하게 보입니다. 워크인 창고 들어가 볼까요? 사전점검이라서 시스템 선반은 아직 설치 안 돼 있고 지금 넓이는 이 정도 됩니다. 수납 충분합니다. 컬러가 A타입하고 완전히 달라졌죠? 그럼 분위기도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은 어떤 게 더 좋으세요? 화장실은 지금 사전점검이라서 불이 안 들어와요. 근데 제가 살짝 봤는데 아까 그 타입하고 똑같더라고요. 자, 작은 방 보실까요? 바람이 시원하네요. 맞바람 시원하고 좋습니다. 환기가 잘 되는 집이에요. 맞바람이 잘 부는 집. 단 문은 조심하셔야 돼요. 바람이 좋으니까. 여기도 첫 번째 작은 방이 붙박이가 돼 있고요.
자, 수납 이렇게 서랍도 돼 있고 수납 넉넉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수납돼 있고 서랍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코너를 돌면은 이쪽에도 수납을 사용할 수 있게 돼 있어요. 그래서 여기도 이쪽 면하고 저쪽 면하고 분할해서 수납을 알차게 사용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딸이 있으신 분은 이 방을 주면 되겠어요. 여기 거울이 돼 있고 여기 안에 이렇게 열면 수납도 돼 있고, 아우 아이디어도 좋아. 요즘은 아이디어도 참 좋아요. 자녀분이 있으면은 여기에다가 화장대로 쓰게 요거 쓰시면 되시고, 이렇게 서랍도 있으니까 서랍도 사용을 하시면 되겠어요. 요거 스탠드로 돼 있어서 애들 사용하기에 딱 좋네요. 요즘 아이디어를 많이 얻어가요. 아우 좋아요. 귀여워요. 두 번째 작은 방 보실게요. 두 번째 작은 방이 왔고요. 여기는 붙박이장이 없으니까 더 넓어 보입니다. 그리고 가구 배치도 활용도가 아주 좋죠. 이쪽 공간이 지금 넓어 보이죠. 그래서 여기에다가 침대를 놔도 되고 가구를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방은 공부하는 아이에게는 딱인 것 같아요. 침대하고 책상을 어떻게 배치하냐에 따라서 학업 분위기가 확 틀려지니까 이 방은 공부하는 아이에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두 번째 작은 방을 봤고요. 주방 보시겠습니다. 자, B타입 주방 전체적으로 칼라가 보이시나요? A타입하고 B타입하고 칼라가 완전히 틀립니다. 그래서 분위기도 확 틀립니다. 자, 그럼 냉장고 자리부터 볼까요? 아, 칼라 아주 좋습니다. 요거 젊으신 분들이 쓰면 좋은 칼라 같아요. 칼라가. 그리고 여기가 냉장고 자리고요. 바로 옆에가 김치 냉장고 자리예요. 김치 냉장고 다양하게 활용할 수가 있고, 여기에다가 김치 냉장고가 없으면 수납을 하셔도 되시고, 그거는 각자 취향에 맞춰서 활용해 보세요. 그리고 여기에서부터 저 끝까지 수납할 수가 있는데 얘도 수납이 심플해서 별로 없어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여기에서 여기까지 길이가 상당히 길고 3대 가전인 식기세척기 설치 가능합니다. 이쪽 공간에다가 해도 되고 이쪽 공간에다가 해도 되고, 그거는 여러분 취향에 맞게 왼손잡이인지 오른손잡이인지 선택하시면 되십니다. 선택할 수 있다는 거는 좋은 거예요. 그만큼 주방이 넓어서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쪽은 팬트리 공간이에요. 팬트리도 지금 전면을 이쪽부터 이 끝까지 다 거울 시공이 돼 있어서 주방이 전체적으로 환하고 커 보이는 효과가 있죠. 팬트리 볼게요. 사전 점검이라서 팬트리 안에 불이 안 들어옵니다. 그러나 우리 조명으로 얼마큼 보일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은 팬트리 수납 넉넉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가 유리로 시공이 돼 있는데 맥유리가 아니에요. 얘가 아주 잔체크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 유리가 더 고급스러워 보여요. 그리고 유리가 이쪽부터 저쪽 끝까지 돼 있어서 멀리 좀 가져보시겠어요?
인테리어가 더 돋보이잖아요. 저는 이렇게 반짝반짝한 게 좋더라고요. 아우, 나 늙었나 봐. 반짝반짝한 게 좋아. 자, 그리고 이 벽을 전면으로 다 유리를 했기 때문에 저쪽에 컬러가 이쪽에 다 보여요. 그러니까 주방이 더 넓어 보이고 커 보입니다. 그리고 저쪽에 컬러가 이쪽에 비치니까 인테리어 효과도 그만큼 있고, 요거 참 센스 있는 것 같아요. 자, 세탁실 보실게요. 이 집은 바람이 잘 들어와요. 세탁실 열었는데 바람이 솔솔 들어오네요. 그리고 여기도 세탁실이 분할로 돼 있어서 사용하기 좋게 돼 있어요. 구조가. 그래서 한쪽에는 세탁기, 한쪽에는 건조기, 아니면은 다른 걸로 분리수거라던가 다양하게 사용을 하셔도 되십니다. 자, 분리된 공간의 사이즈를 보여드릴게요. 여기 오면은 이쪽 공간 요 정도, 그 다음에 이쪽도 여기 공간 요 정도 됩니다. 제 키는 참고하시라고 이런 거 밝히면 안 되지만 160 정도 됩니다. 참고하세요. 거실 보시겠습니다. 자, 이 집의 특징은 밖에 조경이 아주 좋아요. 지금 정원의 조경을 보니까 나만을 위한 조경 같아요. 물소리도 나고 이런 조경을 어디에서 볼 수 있겠어요. 자, 안방 보실게요. 안방이 아니고 안방 가기 전에 이 집은 방이 하나 더 있죠? 작은 방 하나 더 보고 안방 볼게요. 이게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방이 4개가 필요하신 분들은 84 B타입 찾으시면 되시고, 요거는 안방 옆에 붙어 있기 때문에 막내를 주시면 되시겠어요. 막내들 혼자 자기 불안하잖아요. 근데 엄마가 바로 옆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불안하지 않을 거예요. 세 번째 막내방 봤고요. 안방 보실게요. 자, 안방에 왔고요. 방이 4개라고 해서 방이 작아지지 않았습니다. 안방 사이즈가 A타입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 안방에는 발코니가 돼 있어요. 아유, 또 내 정원 보이네. 너무 이쁘다. 여기에서 화초를 키우면서 바깥을 보는 풍경도 정말 좋겠네요. 딱 내 집만을 위한 정원 같아. 자, 안방 봤고요. 안방 옆에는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사전점검 날이라서 여기 불이 안 들어와요. <laughs> 이렇게 보면 깊어요. 그런데 얘가 네모 반듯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가 조금 더 깊고 생각보다 수납이 많습니다. 깊기 때문에. 그래서 수납 넉넉합니다. 사각형이 아니라 공간이 작다라고 생각했는데 지금 보니까 그런 느낌이 없는데요. 여기 드레스룸 안에 화장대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역시 스탠드형 화장대로 되어 있습니다. 스탠드형 화장대가 편해요. 지금까지 대성 84B타입을 봤고요. 84B타입은 색깔이 전반적으로 환해요. 신혼부부들이 좋을 것 같아요. 이 색감은.
그리고 방이 4개니까 자녀분이 3분이 있으신 분들은 방이 4개가 필요하죠. 그런 분들한테도 추천해 드립니다. 옛날에는 2층이 선호되는 층이 아니었어요. 그러나 요즘에는 조경이 잘 돼 있기 때문에 내 집 앞 정원이 아주 보기 좋죠. 그래서 예전에는 고층을 선호했지만은 요즘에는 신도시가 조경이 좋기 때문에 이런 view 나오는 집이 선호도가 좋습니다. 요즘은 전면동만 선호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조경이 잘 모이는 집도 전면동하고 똑같은 등급입니다. 전면동은 층이 많아서 세대수가 많지만은 요 정도 층에서 안정적으로 보는 view는 많지가 않아요. 오히려 이런 집이 더 귀합니다. 방 4개짜리를 봤는데요. 아이가 셋이거나 부모님을 모시고 살아야 하시는 분들은 선택권이 없죠. 방 4개짜리인 집치고는 구조가 아주 잘 나왔습니다. 사이즈도 괜찮습니다. 특히 방 4개는 방 하나를 북향으로 배치하는데 여기는 5베이로 배치가 돼 있어서 좋습니다. 옥정 신도시를 제일 잘하는 여자. 여러분이 원하는 집을 이야기해 주세요. 제가 꼭 집어서 가져다 드릴게요. 재수없게 들릴 수 있지만 그게 사실이에요. 전화 주세요.